오늘 김건희 씨가 드디어 특검의 소환 조사를 받게 됩니다. 일일이 나열할 수 없을 정도로 대추나무 연걸리듯 수많은 의혹들이 각종 부정부패, 국정농단의 의혹의 한가운데 서 있는 김건희 씨가 오늘 수사를 잘 받기를 바랍니다. 이번 특검 수사는 무너진 국정의 기틀을 다시 세우는 과정이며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국정농단에 대한 국민적 심판의 시작입니다. 김건희 씨는 더 이상 법망을 피해 숨을 수 없습니다. 조사에 성실히 임하기 바랍니다. 특검에 촉구합니다. 이미 검찰의 황제 의전 수사, 눈 감아주기 수사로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증거를 인멸하고 관계자들과 말을 맞췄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조사에 성실하게 임하지 않을 경우 즉시 구속해서 법의 준엄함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철저하게 수사해 진상을 낱낱이 규명해 주십시오.